서산 이룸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월 둘째 주 이룸 소식입니다. 어느덧 가을이 다가왔는데요. 가을은 만물이 성장하고 결실을 맺는 계절입니다. 우리 이룸 성도님들의 신앙도 날로날로 성숙해지고 있는데요. 유재목 목사 초청 가을 축복 성회가 나는 누구여야 하는가 라는 주제로 있었습니다. 성령 충만으로 가득했던 현장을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무게로 달 수 있다면 이게 최고고, 주님의 은혜를 입은 마음 무게로 달 수 있다면 이거보다 더 큰 게 어디 있어요. 세상이 알아주는 거 아무짝에 쓸모없어요. 누구에게 칭찬 들으려고 살면 그 사람 망가져. 주님의 은혜만 줘.
원로 목사님께서 지난 육 일 화요일에 인천 순복음교회에서 있었던 한가위 효예절 감사예배에서 특별 기도를 인도하셨습니다. 자녀를 위한 어머니의 기도는 쉬지 않습니다. 아이도 부모도 달라졌어요 라는 주제로 어머니 기도회 가을 학기가 개강했습니다.
선하신 보좌 날 사랑하는 주의 말씀이 날 지키 위하여.
기뻐 받으시는, 기뻐 흠향 받으시는 우리 어머니 기도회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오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담장 너머 뻗은 나무 가지.
제가 무서워요. 그래서 저는 안 해요. 웬만하면. 제가 말도 안 되는 이런 폭행들이 다 어디서 오는 거냐면요, 이 내 안에 있는 욱, 이 우기를 파급력이 가장 강력하고 위험한 지역이 육아에 있어요. 내 자녀 다시는 상처 입히고 싶지 않대요. 아버지, 우리 어머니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여러분들이 어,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이 믿음으로 명령하고 선포하는 내용으로도 꼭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셔서 그 응답의 축.
이룸교회 십 년을 바라보는 오 대 사역 중 하나는 교육과 훈련입니다. 제자학교, 제자대학, 양육반이 개강했습니다.
그 다음에 쌤.
아직 발견 못했나 보네요.
아니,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삶에서 잘하는 거.
운동 같은.
운동. 운동 중에서도 숨쉬기 운동 빼고. 그러니까 은사는 다시 말해서 교회를 세우기 위함이지 나를 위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서로 봉사하고 서로 돕기 위해서 돌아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관심, 은사, 성격 이 구조가 잘 맞아떨어져요. 또 첫 번째 관심은 뭐라고요?
어떤 분야에 대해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에 주신
그래요. 그 관심은 또 뭐라고 돼 있어요? 어느 곳에서 봉사할 것인가? 또 어느
아, 내가 교회를 다니면서 옛날에는 그냥 다녔는데 교회에 대해서 뭔가를 좀 더 알고 싶고 아니면 하나님에 대해서 뭔가를 더 배우고 싶다라는 마음에서.
네, 들어가는 말 어, 함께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세상의 가장 큰 기적은 우리가 예수 예배 시간에 와서 예배드리고 그 말씀을 들어도 믿음은 성장합니다. 하지만 이런 영적인 정말 체험, 이렇게 체계적인 이런 교육을 통해서.
사랑플러스 행복모임 전도구호 대회가 오늘 주일 저녁에 있습니다. 셀별로 참가하는 전도구호 대회를 통해 전도를 향한 우리 이룸 성도님들의 열정을 마음껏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교회, 우리의 꿈이 이루어지는 교회입니다. 한 주간 더욱 믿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